大家好, 안녕하세요. 업창이 틈틈이의 문프로입니다. 자, 오늘 배우게 될 진짜 회화, 진짜 표현 뭘까요? 자, 오늘은 술자리와 관련이 좀 있습니다. 뭐예요? 마시고 싶은 만큼 마셔라. 마시고 싶은 만큼 마신다. 요런 멘트. 진짜 회화는 뭐라고 할까요? 자, 오늘의 대본은 부장님의 멘트로 시작됩니다. 부장님 뭐라고 합니까? 지금까지 회사를 위해서 애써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한 가지, 감사합니다는 알아요. 근데 진심으로 감사하다. 이게 중요하고요. 지금까지라는 멘트도 알아야 될 거고. 자, 뭐라고 합니까? 衷心的感谢. 시작. 衷心的感谢. 중요한 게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 이 衷心이라는 멘트 처음 보시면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衷心,衷心的感谢大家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衷心하면 이렇게 하나 기억하시면 좋아요. 衷心은 진심으로예요. 그러면 뒤에 感谢 말고도 衷心的希望 이것도 돼요. 진심으로 원합니다. 뭘 원합니까? 您能跟我合作 이거죠. 您能跟我合作 이걸 衷心的希望 이러면 수준이 올라가는 거예요. 衷心的希望我真的真的很希望 이게 아니라 衷心的希望 뒤에 갑니다. 大家 여러분께 고마워합니다. 뭐 一直以来 외웁니다. 一直以来 요거 하나 외웁니다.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여러분 요 표현 꼭 아셔야 돼요. 지금껏 이걸 뭐라고 하냐? 一直以来,一直以来 지금껏 나를 도와주었다. 一直以来帮我 이렇게 갑니다. 为公司努力工作 회사를 위해서 노력해줘서 고맙습니다. 저는 뭐라고 합니까? 이 술은 여러분께 바칩니다. 그랬습니다. 이 술은 这杯酒呢 이 술은 말이에요. 마지막에 呢 그러면 이거는 말이에요. 이런 말입니다. 这杯酒呢 뭐라고 합니까? 我敬大家敬大家 요 멘트가 중요하겠죠. 딱 봐도 이게 중요한 단어 아닙니까? 敬이라는 단어는 술을 드립니다라는 뜻이에요. 중국 사람이 술자리에서 술 한 잔 받으세요. 그러면 我敬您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我敬您 이게 뭐냐? 술 한 잔 드릴게요. 한 잔 받아주세요. 사장님. 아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멘트입니다. 我敬您 술자리에서 빠질 수 없는 멘트. 자, 다들 술잔을 드세요. 그랬습니다. 请大家举个杯,举个杯,举杯 요 정도, 요 정도, 举杯 술잔을 들어라 이런 말입니다. 왜? 건배하려고 하는 거죠. 중요한 말을 합니다. 저는 원샷 할 테니 여러분들은 편하게 마시세요. 중요한 멘트 나옵니다. 我先干为敬. 시작. 我先干为敬. 요거 처음으로 별표가 등장했어요. 틈틈이의 별표가 나왔어요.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저 먼저 원샷 하겠습니다. 근데 뭐예요? 先干,干杯的干,为敬 존경의 표현으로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앞에 있는 사람이 기분 좋으라고 제가 먼저 존경의 표현으로 공경의 표현으로 원샷 할게요. 하지만 뒤에 멘트는 무조건 이렇게 따라와야 돼요. 저는 원샷 할게요. 너도 원샷 해? 이거 아니잖아요. 저는 원샷 하겠습니다. 당신은 편하게 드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멘트가 나옵니다. 大家随意 시작. 大家随意 두 개 외웁니다. 先干为敬.
您随意. 시작. 先干为敬您随意. 나는 先干为敬 원샷 您随意. 당신은 편하게 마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복습합니다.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당신이 참가해 주기를. 그럼 뭐라고 할까요? 衷心的希望您参加. 시작. 衷心的希望您参加. 두 번째 갑니다. 저는 원샷 할게요. 여러분들은 편하게 드세요. 시작. 我先干为敬大家随意. 제가 술을 못 마셔서 여러분들한테 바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거 随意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죠. 谢谢大家.